그런 말씀 없으셨잖아요. 아, 그러신가요? 좀 친하게 지내고 싶네요. <laughs> 진짜 목숨과도 같은 거예요. 좋은 사람이 되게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 반갑습니다. 최고의 성과를 내시고자 하는 세일즈인들의 뒤에서 그 무기가 되는 세일즈 대본을 써드립니다. 세일즈 작가 황현진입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약간 성장 앨범 찍으러 오는 느낌으로 왔습니다. 지금 2024년도에 내가 하는 생각, 그다음에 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지금까지 어떻게 내가 해왔지를 기록으로 남기는, 아이들 100일 영상 찍지 않습니까? 나중에 봤을 때 이게 부끄러울 수도 있고, 아, 그땐 참 좋았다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 영상을 한번 남기고 싶다는 생각으로 왔습니다. 제가 잘해서 매출이 그렇게 나왔다, 다 내 덕분이다 라고 하면은 그거는 업계 계신 분들이 다 비웃어요. 왜냐하면 방송이라는 게 매출이 잘 나오려면 뭐가 좋아야 될까요? 일단 상품도 좋아야 되고요. <laughs> 시간대도 좋아야 돼요. 변수들이 너무 많아요. 쇼호스트를 하면서 재미를 느꼈던 부분이기도 한데 제가 퇴사를 결심했던 부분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한다 하더라도 나만의 역량 가지고는 한계가 있구나라는 거를 느끼는 거죠. 제가 잘했던 거는 외부 고객뿐만 아니라 내부 고객도 봤어요. 저는 외부 고객은 제 방송을 보고 수화기를 들고 카드를 결제하는 고객들이죠. 내부 고객은 홈쇼핑 안에 있는 고객들. 하다못해 카메라 너머에 있는 저 PD도 내 고객이고, 상품을 가지고 오는 MD도 내 고객이고, 심지어 우리 회사에 상품을 팔아달라고 오는 협력사에 계신 대표님들, 직원분들 계시거든요. 이분도 제 고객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들한테 되게 잘 했죠. 저도 최선을 다해서. 저도 책을 이렇게 계속 출간하면서 책을 참 많이 안 보신다는 생각을 <laughs> 했습니다. 숏폼 콘텐츠도 너무 많고 볼 게 너무 많지 않습니까? 현대인이 살아가면서 하루에 접하는 정보의 양이 18세기 영국 농민이 평생 접하는 정보의 양보다도 많다고 하는 게 되게 공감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무수한 콘텐츠들이 범람하고 하는데 과연 책이 얼마나 그 사이에서 비집고 살아남아가면서 그걸 일상화할 수 있다? 저도 되게 관심이 가더라고요. 물론 저부터도 일상화를 더 시켜야 되긴 하겠지만 제가 소개할 자기소개서는 이 책입니다. 이제 한창 제가 앞으로 해야 될 일이 뭘까 해서 쇼호스트를 그만두고 나와서 기업교육이라는 분야에 새롭게 제가 도전을 하면서 아, 내가 할 수 있는 게 뭘까를 계속 고민하던 찰나에 이 안에서 저는 되게 큰 영감을 얻었습니다.
지금 세일즈 작가로 살게 만들어준 가장 큰 영감도 전 이 책에서 얻었습니다. 그래서 문장 중에 보면은 책에서 당신이 당신의 말과 글을 통해서 누군가의 시간적, 금전적 투자를 이끌어냈다면 그건 세일즈다. 꼭 우리가 돈을 얼마를 받고 물건을 주고 이것만이 세일즈가 아니라 당신이 하는 모든 것이 세일즈다라고 하는 그 문장이 저는 사실은 확 바뀌었습니다. 책 한 권을 볼 때 예전엔 되게 욕심이 많았거든요. 여기서 되게 많은 거를 막 뽑아내야지, 이용할 만한 것들을 많이 건져야지라는 생각도 예전엔 했었는데 요즘은 책 열심히 이렇게 보다가 딱 한 줄 걸리잖아요. 딱 한 줄이 나한테 팍 울림이 있으면 저는 그것만으로도 이 책 한 권은 가치 있다고 또 생각도 합니다. 저는 근데 그때 그 문장이 저한테 되게 큰 영감이었습니다. 그래서 비단 세일즈라는 게 내가 하고자 하는, 내가 뜻을 품고 있는 이 분야가 단지 영업직에 종사하시는 분들만을 위한 게 아니라 면접 보시는 분들도 똑같죠. 나라는 상품, 또 내가 가진 경험, 나의 실력이라는 콘텐츠를 소개하시는 거지 않습니까? 그것도 어찌 보면은 세일즈인 거고, 저한테 감사하게도 이렇게 제안을 주셔서 언제 언제 보자라고 저한테 하신 것도 사실은 세일즈인 거죠. 저는 어쨌든 지금 이 시간 뭐 너무 또 많은 걸 얻고 있지만 제 입장에서는 또 시간과 이런 것들을 투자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인생이 세일즈다라는 저한테 가장 큰 확신을 주었던 책이기도 합니다. 그게 사실이죠. 사실인데 그것도 제가 해야 될 역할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한국에 보면 유독 외국과는 다르게 평가절하된 단어들 중에 하나가 저는 세일즈 같습니다. 설득도 실은 그렇고요. 설득 당한다 그러거든요. 아우 짜증나, 칭찬 당했잖아 이런 이야기 안 하거든요. <laughs> 또 사랑을 당했다 이런 이야기 안 하지 않습니까? 설득은 당했대요. 설득이라는 키워드도 말씀설에 얻을 득 아닙니까? 근데 이게 주체만 조금 바꾸면 내가 말로 얻어낸다 생각하니까 저 사람 입장에선 당했다고 느끼는 거거든요. 그게 아니라 역으로 말로써 네가 얻을 수 있는 걸 이야기해 주는 거야. 네가 이걸 통해서 넌 이런 걸 얻게 될 거야 라고 피동 접미사가 붙는 것만 봐도 설득도 저는 좀 평가절하됐고 오명을 벗고 관점의 변화들이 좀 생기면 부정적인 단어들에 대해 갖고 있는 고정관념은 좀 바꿔야겠다는 생각은 합니다. 너무 중요하죠. 예를 들어 개발자입니다. 개발자인데 자기가 뭔가를 개발을 했으면 왜 이런 생각을 했고 왜 이런 걸 개발했고 코딩을 뭐 이렇게 하고 이게 설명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된다는 거죠. 내가 그냥 이게 이렇습니다라고 보여만 주면 저 사람이 찰떡같이 알아듣고 아 그렇겠구나라고 오해 아닌 오해를 하게 되는 거죠. 내가 만든 것, 내 결과물에 대해서 이런 게 있으니까 시간을 투자하든 노력을 투자하든 해줘라고 협조를 구하는 과정들이 사실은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직장 내에서도 아무리 잘 안다 하더라도 세일즈라고 하는 이런 과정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디자인 팀하고 기획팀들이 보면 이런 갈등을 많이 겪죠. 기획팀들이 보면은 디자인 의뢰할 때 대충 말해요. 아시죠? 뭐 이렇게 모던하면서 약간 antique한 느낌으로. 말이 안 되거든요. 어떻게 모던한데 antique해요. 디자이너는 반응이 더 웃겨요. 알죠? 느낌 아니까 이러면서 또 자기 멋대로 만들어 놓죠. 그러면 이제 나중에 그때부터 둘이 싸우는 거예요. 내가 언제 그랬냐? 네가 그러지 않아. 저는 쌍방과실이라고 봅니다. <laughs> 구체적으로 자기가 한 게 뭔지에 대해서 팔지 않았던 이 사람도 잘못인 거고, 또 자기 멋대로 해석해서 한 이분도 잘못인 거고.
인생이 세일즈입니다. 사람들 저 작가다 강사다 해주시는데 저도 완전 세일즈맨이죠. 내가 어떤 걸 파는 사람인지 상대도 알고, 그러면 사실은 구구절절하게 이렇고 저렇고 이야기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가 알기로는 당신께서는 현재 이런 상황이고 이러한 이러한 것들이 필요하다고 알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기 전에 제가 이런 이런 것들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왔습니다. 중요한 이야기니까 반드시 들으셔야 됩니다 라고 확신 있게 초반에 다가가는 모습이 전 중요할 것 같고, 그게 아니라 나를 잘 몰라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잘 모르고 이 사람 자체도 여기에 대해서 크게 필요성을 못 느낀다라고 하면은 그 필요성을 느껴지게 하기 위해서는 결국 질문이죠. 세일즈를 잘한다, 질문 잘한다는 거죠. 외국에 있는 책들이 우리나라로 번역되면서 질문에 대한 잘못된 고정관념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폐쇄형 질문이 좋은 건가요? 개방형 질문이 좋은 건가요? 개방형. 개방형이라고 우리 다 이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열린 질문을 해야 돼요. 근데 한국에서는 그게 안 먹히거든요. 예를 들어 다짜고짜 만나서 처음 인사드립니다, 고객님. 10년 뒤 가족들에게 어떤 모습으로 기억되길 원하세요? 들으면 어떠세요? 뭐 뭐야? 이러잖아요. <laughs> 그렇죠?
이건 약간 문화의 차이인가 봐요.
문화의 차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늘 강조하는 게 세일즈 하실 때 첫 시작의 질문은 무조건 쉬워야 된다. 닫혀있고 열려있고가 아니라 무조건 쉬워야 된다는 거죠. 무조건. 점집 가보시면은 질문 쉽게 하죠. 가자마자 요즘 어떤 고민이 있어서 왔을까요? 이렇게 안 하시잖아요. 딱 그냥 힘든 일이 있어? 이러시잖아요. <laughs> 최근에 해외 나갔다 온 적 있어? 맞아? 진짜로 있으세요? 네. <laughs> 그래요? 아, 그래요? 혹시 깜짝이야. 미래 가치를 갖는 상품입니다. 10년 뒤에 이 고객한테 정말 가치 있는 상품이다. 그래서 나는 이 고객이 미래 10년 뒤를 생각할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된다라고 하면 그 질문하기 전에 쉬운 질문부터 들어가야 돼요. 예를 들어 일주일에 아이들과 한 몇 시간 정도 함께 하세요? 이렇게 물어봅니다. 아빠들 대다수 대여섯 시간 안 넘거든요. 그렇죠. 바쁘시다 보니까. 그렇죠. 그 다음 물어보세요. 혹시 그럼 10년 뒤에 아이들한테 어떤 모습으로 기억되시면 좋으세요? 이렇게 물어봐요. 근데 똑같은 질문인데 앞에 내가 뭔가 답변할 이야기가 쉬웠다면 그 다음에 이어질 답변이 자칫 어렵다 하더라도 답할 용기가 생기는 거예요. 근데 이제 주의하실 거는 내가 어떤 답변을 얻겠다 정해놓고 끌고 가는 커뮤니케이션은 되게 치사한 커뮤니케이션, 저급한 커뮤니케이션이고, 정말 이 사람이 답변할 수 있게끔 쉽게 입을 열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묻고 싶은 걸 묻는 거는 저는 되게 고급 스킬이라고 생각합니다. 전통적으로 생각하는 뭐 예를 들어 자동차를 파시고 하시는 분들만이 세일즈맨이었다라고 생각했다면 이제는 누구나 다 세일즈이기 때문에 저는 더 세일즈에 대한 역량을 키우셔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 그럼에도 과거에 이제 전통적인 개념에서 봤던 그런 중개인들이라고 할게요. 중개인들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 저는 그럼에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사람이 어떤 제품과 상품과 서비스에 관심을 가졌다라는 거는 그 상품과 그 서비스가 좋다는 거예요. 내가 선택을 해야 되냐 말아야 하는 그 순간에 누군가가 깊은 확신을 가지고 이거 당신을 위한 겁니다. 당신의 삶을 더 가치 있고 풍요롭게 만들어 줄 겁니다 라는 확신을 줄 수 있는 존재는 무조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제가 늘 강의를 할 때 오늘 여러 이야기 드렸지만 딱 한 문장은 마음속에 제가 새기고 가시라고 하거든요. 그게 뭐냐면 우리는 선택합니다. 좋은 사람이 원하는 좋아 보이는 것을 선택하거든요. 이 두 가지가 실은 다 감정에 기반한 판단의 결과물이긴 합니다만 좋은 사람이라고 느껴지는 누군가가 뭔가를 권해요. 그 사람이 하는 말을 가만히 들어요. 또는 그 사람이 써놓은 글을 가만히 보는데 이게 좋은지 안 좋은지 고객은 당장 논리적으로는 판단할 수 없거든요. 근데 그 상황에서 그 사람이 이렇게 소개를 했더니 좋아 보이더라는 거죠. 그러면 저는 선택을 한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도 제가 세일즈 강의 무슨 강의 하시나요? 라고 하면은 이 두 가지 키워드 가지고 강의를 합니다. 좋은 사람으로 느껴지게 만들기 위한 스킬들도 분명히 있고요. 그 다음에 내가 권하고자 하는 상품을 또 좋아 보이게 만드는 방법들이 또 있거든요. 둘 다 중요합니다. 지금 현 시대 세일즈맨들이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좋아 보이게 만드는 것에만 되게 관심이 많아요. 예를 들어 피부 미용 기기를 내가 권하려고 할 때 좋아 보이게 만들고 싶어요. 고객님, 얼굴에 별자리만 확인해도 동안인지 아닌지 알 수 있다는 거 아시죠? 이렇게 던져요. 그러면은 별자리가 여기거든요. 하나, 둘, 미간, 팔자 이렇게 5개 이렇게 연결하면은 별자리잖아요. 여기 깊은 주름이 생기기 쉬운 가장 취약한 부위인 거죠. 그 부위에 새로운 자극을 넣기 위해서는 당신이 뭘 바르기만 하고 인위적으로 당신의 손만을 가지고는 한계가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피부 미용 기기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피부 미용 기기는 얘는 가만히 있었어요. 얘는 한계 없지만 세일즈맨인 내가 더 좋아 보이게끔 만들어준 거잖아요.
이미 사고 있어요.
그래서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이걸 더 좋아 보이게 만드는 게 또 하나의 분야라면 내가 이것만 하면 다 팔 수 있다고 착각을 하는 거죠. 근데 정작 이걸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 사람이 고객한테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 그럼 내가 아무리 좋아 보이게 이야기해도 좋아 보이지 않거든요. 근데 인간의 감정이 그런 것 같습니다. 물건을 보고 사람을 대할 때 다양한 감정이 있잖아요. 새롭다, 좋다, 예쁘다, 불쾌하다, 더럽다, 뭐 이런 감정들이 있지 않습니까? 결국 궁극적으로 우리가 어떤 새로운 대상을 접할 때 갖는 감정은 전 두 가지 같아요. 좋다 아니면 싫다 같아요. 그러니까 그 좋은 사람이라는 단어에는 그래서 되게 많은 의미가 담겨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이미지 메이킹도 해야 되고 옷도 뭐 단정하게 입어야 되고, 내가 자동차 계약을 하러 갔는데 판매하시는 분이 뭐 서류 하나를 꺼내시는데 막 꼬깃꼬깃하게 어디 바지 뒷주머니에서 꺼내시고 하는 순간 이분은 좋은 사람 같지는 않은 거죠. 그럼 이분이 아무리 비싼 좋은 차를 소개하신다 하더라도 그 차도 좋아 보이지는 않을 수 있다라는 거죠. 되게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잘 파신다는 분들을 1년에 제일 많이 만나요. 분야를 막론하고 뭐 예를 들어 보험사에 소속된 설계사가 뭐 몇만 명이 있는 회사에서 전국 1등을 10년 연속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분들은 거의 뭐 신의 경지죠. 세일즈의 신이죠, 사실은. 근데 이런 분들도 뵙다 보면 강의장 가잖아요. 또 신기한 게 강의장 제일 앞자리에 앉아 계세요. 바쁘신데 뭘 이렇게 오셨어요? 이미 최고의 성과 내시면서. 그러면 아니요, 강사님, 제가 또 이렇게 새로운 이야기를 들어야 또 고객들한테 새로운 이야기도 드리죠. 잘 듣고 가겠습니다. 막 이래요. 하루는 제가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제 부탁을 드렸어요. 고객 만나러 가실 때 저 좀 데리고 가세요. 실제 어떻게 상담하고 하시는지 저 궁금합니다. 그래서 따라갔죠. 근데 세일즈를 와, 엉망으로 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하시나요? 아, 그래요?
엉망이라는 게 이런 겁니다. 뭐냐면 소개를 받으신 거예요. 기존 고객한테 소개를 받으셨어요. 통해서. 그러면 이제 오늘 새로 만나는 이 고객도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자신의 지인을 통해서 충분히 들었겠죠. 신뢰할 수 있는 누군가로부터 이분 참 좋은 분이라는 걸 이미 알고 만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야기를 하다 말고 고객님, 네, 오늘은 요거 하시면 돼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럼 고객이 근데 이게 맞나요? 그냥 하시면 돼요. 이래요. 물론 설명은 하세요. 충분히 이해하게끔 설명은 하는데 저는 그때 그 고객 눈빛을 보거든요. 저분이 언제 저기에 사인을 할까를 결심 하나를 보면 뒤에 이어지는 구구절절한 설명 때문에 사인하는 건 아니더라고요. 그 좋은 분이 하세요 라고 할 때 이미 결심은 하더라는 거죠. 좋은 사람이라는 걸 이미 아니까. 그 다음에 그분은 또 하나 잘하시는 게 고객을 만나러 가실 때 항상 그 고객이 어떤 분인지 무슨 일 하시는지 요즘 어떤 상황인지를 알고 거기에 맞게끔 뭔가를 준비해 가세요. 제가 가장 많이 강의하는 주제이기도 합니다. 그 거절에 대한 생각 관점을 좀 많이 바꾸시면 좋겠어요. 제일 중요한 건 사람과 사안을 구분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거절을 했지만 나를 거절한 게 아니잖아요. 나를 거절한 게 아니라 내가 한 제안, 이 사안에 대해 거절을 했구나라는 거를 이렇게 분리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거절의 언어거든요. 하자! 싫어! 이러버리면 <laughs> 관계는 틀어지는 거죠. 정확하게 내가 너의 제안을 해준 거 너무 고마워. 근데 내 상황이 이러이러하니 난 너라는 사람은 너무 신뢰하고 너와 함께하고 싶지만 지금 네가 한 그 사안은 당장은 하기 어려울 것 같아 라고 이야기해주면 이 사람은 상처 크게 안 받거든요. 거절하는 사람이 먼저 사람과 사안을 구분해야 되는데 그걸 할 줄 아는 사람들이 많이 없습니다. 그럼 저는 오히려 이야기를 하면서 영업하시는 분들한테 그 이야기를 드려요. 고객이 만약에 이런 거절의 언어를 아는 현명한 사람이었다면 당신이 상처받지 않았을 거다. 근데 고객이 아직 그런 거절의 언어를 몰랐기에 그 말이 어눌했던 거다라고 저는 생각하시라고 하거든요. 예를 들어 아이한테 이유식을 먹여요. 애가 뭐라 그럽니까? 싫어! 이러잖아요. 얘는 아직 거절의 언어를 모르니까 싫어! 이런다고. 근데 대한민국의 그 어떤 부모도 이게 부모한테 말하는 꼬라지 마라 이러면서 <laughs> 그죠? 부모를 뭘로 알고 이런 부모 하나도 없어요. 그죠? 그렇다고 또 그 어떤 애기도 어머님 제가 아까 오후 2시에 분유를 200ml 원샷을 때려서 지금은 아직 시장하지 않습니다. 어머님께서 챙겨주시는 마음은 너무 감사하나 아직 그 이유식은 저에겐 시기상조인 것 같습니다. 이런 애는 하나도 없거든요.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거절의 언어를 모르니까 싫어 하는 거잖아요. 저는 거절 당하시는 입장에서도 그냥 고객이 거절의 언어를 못 배웠구나. 내가 받아들여야지 어떡하나.
잘 파시는 분들은 끊임없이 고객이 상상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예를 들어 뭐 입고 계신 블라우스 예쁘잖아요. 근데 보니까 여기 셔링이 지금 잡혀 있으세요. 그렇죠? 제품의 특징이라고 보면 여기 셔링이 이렇게 몇 가닥 잡혀 있어요. 이 물질이 가져다 주는 거. 너는 이걸 하는 순간 셔링 잡힌 블라우스를 갖는 거야 한 거죠. 근데 경험적 소비라는 건 조금 쉽게 생각하면 이 블라우스를 입고 내가 할 수 있는 경험을 설계를 해주는 거죠. 오랜만에 친구 만났을 때 반갑다고 막 인사하다가 이렇게 팔뚝살 떨리는 거 보고 막 깜짝 놀랐던 적이 있으시죠? 근데 얘는 아무리 세게 당신이 손을 흔들어도요, 전혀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라고 하면은 의류 매장이라고 가정을 하면 의류 매장에 진열되어 있는 이 제품을 보고 있지만 머릿속으로는 이미 동창 만나서 막 팔뚝 흔드는 본인의 그 경험을 사실은 구입하는 거거든요. 추파춥스가 있습니다. 추파춥스를 번화가 한가운데서 파셔야 돼요. 자, 1번 추파춥스 사세요 이래요. 별로 안 사요. 두 번째 사람은 사랑이 담긴 추파춥스를 사세요 이래요. 좀 낫겠죠. 왜? 의미를 담으니까. 네. 근데 세 번째 친구는 세상에 필요 없는 상품은 없다. 잘 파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공통점이 있을 것 같다. 과연 이게 타고난 천성이냐 아니면은 노력으로 되냐. 실제 성과가 300배 뭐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고. 릴스란 새로운 시작입니다. 근데 이제 2달 정도 했는데 팔로워가 4만 명 정도 늘어났어요. 돈 많은 부자가 될래? 아니면 막 어마어마한 권력을 휘두를 수 있는 게 될래? 아니면